한오리.
너 벌써 여기서 논 지 한 30분 넘은 것 같은데? 어? 이하온이? 야, 이거 빨래 다 마른 거 아니야? 갖고 가지?
하온이 감기 안 걸려요?
갖다 줄게. 방 안에서.
하온아, 고양이 어딨어? 그렇지, 고양이. 맞아요. 이하온. 신났네, 신났어. 언제까지 놀 거야? 저녁 먹어야지. 응. 저녁 안 먹어, 하온이? <clears throat> 맘마 안 먹을 거예요? 그건 또 왜 거기다 넣어? <laughs> 그렇지, 그렇게 넣어. 아이고. 이제 아빠는 들어간다. 그만하자.